또 치러 가는 사람도 있어.
중독자들. <laughs> 중독자들. 아이, 진짜 열받아. <laughs> 마지막이니까.
준혜 씨 저를 따라할 건데 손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두 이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카메라 보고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제 눈이 지금 어디가 보여요?
저는 왼쪽이 보이지 않나요?
네, 맞아요.
제가 왼쪽 눈을 많이 쓰거든요. <laughs>
필드를 나갔을 때도 이렇게 방향을 봐요. 방향을 볼 때도 이쪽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보다 방향을 잘 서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에이밍 쓸 때도 별 얘기를 안 했어요.
아.
잘했어.
신났어, 신났어.
필드를 처음에 나가시면 보통 아마추어분들이 처음 나오면 계속 듣는 얘기가 왼쪽 봐, 오른쪽 봐, 방향을 그렇게 쓰라고 해요.
네.
남들은 그냥 이 몸으로 저 핀이 있으면 몸이 쟤를 보게 만들어요.
네.
이렇게 잘못 쓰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써야 돼요.
아, 예, 사람도 뭐 하나씩 잘하는 건 있지 않겠습니까?
저렇게 보면 핀이 이렇게 날라오는 게 보이죠? 근데 높게 떨어져서 이렇게 그린에 떨어지면 그걸 저희가 피치 마크라고 해요. 여기 높게 떨어져서 그린에 딱 떨어지면 자국이 남아요. 움푹 파이는 자국이 남거든요.
아, 이렇게 툭 떨어지니까.
맞아요.
어허.
그런 거를 보수를 원래 해줘야 돼요. 저도 여기서 어프로치를 해도 되고 퍼터를 해도 되고.
아, 여기는 이 진한 데는 자유니까.
왜냐면 여기서 별로 저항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해도 돼요.
어허.
그거는 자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하나 넣어줬어야 되는데.
<laughs> 찍었죠? 찍었죠?
일부러
천하장, 아니, 한번 똑같이 따라해보려고.
여기서 퍼터를 하셔도 돼요. 여기 저항이 좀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풀이 있기 때문에 여기처럼 빠르게 구르진 않고 좀 저항이 있어요.
네.
마무리.
뭐 이걸 3번 만에 하냐?
세 번 했으면 다. <laughs>
아이, 진짜 열받아.
오케이.
<laughs>
마지막 홀.
와. 이제 마지막이다, 벌써. <laughs> 골프 치는 사람들 체력이 대단한 게 일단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네. 그러고서 또 끝나고 어떤 때는 다른 데 부킹을 또 해요. 왜 이러는 걸까요?
중독자들. <laughs> 중독자들. 저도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누가 알아.
옆에가 아까 1번.
아, 다시 이렇게 삥 돌아서 오는 거구나.
그렇죠.
내가 제일 잘 쳤던 1번 홀. 이것만 써주세요. 아이, 진짜 열받아. 벌써 9번째.
그리고 이렇게 헤드를 놔보고 높낮이 보고.
괜찮죠?
괜찮아요.
뭐 여기 뭔가 내리막이라 이렇게 쫙 보이네.
치기 이러면 편해요. 멀리건. <laughs>
맨날 오른쪽으로 가더니 이번엔 또 왼쪽으로 가네요. 마지막이니까. <laughs> 신났어, 신났어.
잘했어. 이건 위에. 위에 맞았어. 이게 하나, 둘.
이건 뭐예요?
잘 안 들어가면 저걸 뚫어서.
한번 뚫어서 던져. 우와. 마지막이어갖고 난리 났네요. 저부터 시작해서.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땅볼. 다시.
아이, 진짜 열받아. 뭐 이걸 4분 만에 하냐. 와우. 이번엔 가까우니까 보이네. 눈이 안 좋아서 잘 발견을 못하는 건가?
뒷땅.
어디까지 가는 거야?
또 넘어갔어?
또 넘어갔어요. <laughs>
이렇게 파 있는 게 피치 마크예요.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그치? 잘했어. 오케이. 제일 잘했다.
우와!
제일 잘했다.
우와!
그치? 잘했어. 오케이. 제일 잘했다.
우와!
제일 잘했다.
우와! 찍었죠? 찍었죠?
오! Nice. Nice.
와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끝나면은 이제 모자도 벗고 이렇게 악수도 하는 게 있어요.
네.
캐디분이랑 이렇게 클럽이 몇 개 있는지 정리를 좀 해야 돼요.
네.
클럽이 다른 사람이랑 바뀌지 않는지 이런 것도 잘 체크를 해야 되고, 처음에 들고 왔을 때 개수가 있어요.
네. 네.
그 개수랑 내 클럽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돼.
채는 올라가서 보셔도 돼요.
네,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네.
여러분, 이거 이름은 에어건. 아, 그 쏘는 거 있던데, 그 바람 쏘는 거.
네, 맞아요. 에어건으로 털고 그 다음에 캐디피도 정산을 하고 그 다음에 끝내는 거야.
진짜 없어 보였다. 바람 쏘는 거.
그래서 이거를 안 털고 가면 연습장이 좀 지저분해지니까 잘 쏘고서 털고 가면 돼요.
아, 그쵸, 그쵸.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